안녕하세요. 자, 윤곽에 대해서 윤. 자, 우리가 일억을 모으는데 이제 윤곽을 잡아보겠습니다. 일억을 모을 때 제일 빠른 방법 일 번 주식을 해서 일억을 모으는데 어, 어떻게 모으느냐면은 한꺼번에 내가 자금을 투자를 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천만 원을 오늘 천만 원을 대출받아서 천만 원, 천만 원으로 시작을 하는데 일단 종목을 선택합니다. 종목 선택. 종목 선택은 어떻게 하냐면은 오늘 하루의 이슈, 예를 들면 아시아나 항공이 매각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굉장히 이슈인데요. 그 이슈인 종목은 예를 들면 아시아나 하루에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계속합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만 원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또 팔고, 또 여기서 또 사고, 여기서 팔고. 시작 금액은 만 원이고 총 한도는 일 회당 십만 원. 여기서 수익을 못 내고 있으면은 이제 여기는 정지. 수익을 내면은 바로 매도. 천만 원으로 하루에 뭐 만 원이든 이렇게 목표를 두고 하면은 크게 잃을 일이 없죠. 싸움으로 치면은 한 명을 이겨야 되는데 천 명을 데리고 이 싸움을 하는 거니까요. 항상 우리는 이기는 습관을 해야지, 만 원으로 천만 원 벌려고 하니까 계속 우리가 실패하고 맨날 실패하는 게 습관이 되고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반대로 우리는 천만 원 가지고 이렇게 덤벼들어야지 확실하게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령 이게 이 종목이 오늘 거래 정지가 돼서 상폐가 됐다. 그래도 내가 총 손실은 십만 원이 되는데요. 천만 원에 십만 원은 그렇게 크게, 어, 데미지가 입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억을 모으는데 윤곽은 이런 식으로 주식이 제일 빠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수익이 생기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부동산으로 다시 또 재투자하고요.
부동산으로 이제 다시 또 재투자하게 돼요. 네, 일단 감사합니다.